안녕하세요. 영어가 쉬워지는 시간 빌드업 구문 독해를 함께할 저는 주혜연입니다. 우리 공부할 때 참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아예 확연히 다른 건요, 그냥 공부하면 되죠. 그런데 비슷한 듯 하면서 미묘하게 다른 것, 이게 참 공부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제로 교육학자들의 그 연구 결과를 봐도 비슷한 듯 미묘하게 다른 것을 학습자들이 더 힘들어한다, 이런 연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오늘 함께 나누게 될 독해 고민, 관계 부사가 아마 우리한테 힘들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관계 대명사랑 참 비슷한 점도 많은데 또 미묘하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떤 점이 비슷하고 어떤 점이 다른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이런 이야기를 같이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칠판 보면서 같이 이야기 좀 해봅시다. 지난 시간에 제가 관계대명사 이야기하면서 가장 여러분이 힘들어하고 잊어서는 안 되는 개념 기억나세요? 어, 컵 전체와 그 찻잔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혼동하면 안 됩니다. 그랬어요. 관계대명사 이야기하면서 이 컵, 즉 절 전체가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랬죠. 관계부사도 똑같아요. 관계부사도 어때요? 이 컵 전체가, 절 전체가 어떤 역할을 합니까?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그럼 명사를 꾸며주면 뭐예요? 형용사. 그래서 이 절을 뭐라고 불러요? 형용사 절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아직도 혼동하면 안 돼요. 선생님, 부사라면서요. 무슨 형용사절이에요. 이러면 안 돼요. 컵 전체가 움직일 때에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절인 거예요. 자, 이제 컵 내부를 한번 들여다볼게요. 내부를 들여다봤더니 얘가 부사래요. 부사. 부사는 그냥 부가적인 말이죠. 그러니까 얘 없다 치고 있을 게 다 있어야 돼요. 다시 뭐라고요? 얘는 부가적인 말이니까 얘는 없다 손 치고 있을 게 다 있어야 돼요. 주어, 동사, 필요하면 보어, 필요하면 목적어, 있을 게 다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관계란 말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어떤 기능을 한다라는 거예요? 접속사의 기능을 한다라는 거죠. 자, 관계대명사처럼 관계부사도요, 종류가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가지예요. 자, 만약에 이 꾸밈을 받는 말, 이런 걸 좀 어려운 문법 용어로 앞에서 꾸밈을 받아요, 선행사 이렇게 부르는데, 어쨌거나 이게 만약에 장소다. 그러면 관계부사 자리에 뭘 쓸까요? 어, where를 쓰면 되고, 이게 만약에 시간이다. 그럼 뭘 쓸까요? when을 쓰면 되고, 이 앞에 꾸밈을 받는 말이 이유다. 그럼 뭘 쓸까요? 뒤에 why를 쓰면 되고, 그쵸? 앞에 나온 말이 방법이다. 그럼 어떻게? how를 쓰면 되는데, 방법이란 단어가 우리 the way란 단어가 있잖아요. 걔랑 how랑 싸웠어요. 그래서 둘이 같이 안 다녀요. 그럼 어떻게 해요? the way하고 바로 주어 동사를 써주던지 아니면 the way가 빠지고 how 주어 동사를 써주던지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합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 이제 우리 더 이상 중학생 아니니까 맨날 the place where만 할 수는 없잖아요. 물론 진짜 눈에 보이는 장소 그것도 where로 꾸며줄 수 있지만 추상적인 공간, 어떤 상황 이런 것들도 where절로 수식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 기본적인 틀을 일단 머리에 넣어 두시고 그럼 저랑 이제 문제를 풀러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이에요. Globalization. 이게 뭐냐면 이제 우리 그 세계화라는 거잖아요. 세계화가 has resulted in, result in 쓰면 무슨 무슨 결과를 낳다, 뭐 초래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세계화가 결과를 낳았습니다. 근데 궁금하죠? 무슨 결과를 낳았을까? 그래서 뒤에 봤더니 a global brain drain이라는 말을 썼어요. 이게 drain이 뭐냐 하면 원래 이렇게 우리 싱크대에 물 빠져나가는 것 같은 게 drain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brain이 빠져나간다? 어머, 쌤 너무 공포스러워요 이러지 마시고 왜 우리 정말 똑똑한 사람을 brain이라고 부르잖아요. 그쵸? 우리 회사의 브레인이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인재를 가리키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전 세계적인 인재가 빠져나가는 현상, 인재 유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오, 복습. 지난 시간에 했다. 컴마 찍고 관계대명사가 오면 어떤 역할을 한다? 그냥 덧붙여 설명하는 거다 그랬죠? 이 두뇌 유출이라는 것은 refers to 뭐 나타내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건 나타냅니다. The situation, 상황을 나타냅니다. 자, 사실 뭐 두뇌 유출하면 너무 막연하잖아요. 이게 어떤 상황을 나타내는 건가 이제 설명이 붙을 건데, 자, 여기서 질문. 자, 제가 아까 전에 상황을 나타내는 말은 관계부사 누가 꾸며줄 수 있다 그랬죠? 그쵸, where. Where가 진짜 눈에 보이는 장소 말고 추상적인 공간도 꾸며줄 수 있다 그랬잖아요. 자, 근데 어떤 똑똑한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쌤, 근데 어쨌든 situation도 사람은 아니잖아요? 사물이니까 그냥 관계대명사 which 쓰면 안 돼요? 관계대명사 which나 관계대명사 where나 둘 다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을 이끈다는 점에선 똑같아요. 그럼 어디를 봐야 돼? 찻잔 안을 봐야죠. 안을 보면 둘이 행동이 달랐어요. 안에서 얘는 명사였고 안에서 얘는 부사였어요. 자, 그럼 뒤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국가들이 lose, 잃어버려요. Their best educated workers. 자신들의 가장 교육이 잘 된 일꾼들을 잃어버립니다. 자, 주어가 목적어를 잃어버려요. 지금 빠진 성분이 하나도 없죠. 아, 빠진 성분 이렇게 말하면 어려워요. 자, 그럼 우리 이렇게 해볼까? 자, 주어가 있죠? 어, 그럼 얘는 어때요? 주어 역할은 못하겠다.
자, 그 다음에 목적어도 있죠. 아, 그러면 뭣도 못하겠다. 목적어 역할도 못하겠다. 자, 그 다음에 보어는요. 아무나 보어를 취하지 않았어요. 이다, 되다, 처럼 보이다처럼 동사가 뭔가 한켠 비어있는 동사였어요. 자, 근데 여기 lose 잃어버리다 라는 거는 보어가 필요한 그 동사 중에 없었죠. 우리 이미 주격 보어 할 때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어 얘는 보어도 쓸 수가 없네. 그러면 which는 역할이 영 없는 거죠. 아, 부가적인 말, 부사 where가 와야 되겠구나. 이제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됐어요? 그럼 해석을 정리해 볼게요. 세계화라는 것이 a global brain drain, 전 세계적인 그 두뇌 유출, 인재 유출이라는 결과를 낳았는데 이 인재 유출이라는 것은 refers to the situation, 다음과 같은 상황을 가리키는 거예요. 어떤 상황? 국가들이 lose their best educated workers, 자신들의 가장 교육이 잘된 그런 근로자들, 일꾼들을 잃어버리는 상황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말 보면서 영어로 옮겨봅시다. 세계화는 globalization. 자, 이런 결과를 초래했어요. 우리 result in이란 표현 썼었죠? has resulted in. 어떤 것이요? 전 세계적인 두뇌 유출이요. 두뇌 유출 brain drain이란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a global brain drain. 자, 이것은요, 일컫습니다. brain drain이 뭔지 부가 설명해 줄 거죠. 어떻게 컴마 찍고 관계대명사 which로 부가 설명했잖아요. 자, 이것은 나타냅니다. 일컫습니다. refers to라는 표현을 썼어요. refers to the situation. 자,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인지를 자세히 설명해 줄 건데 우리 상황을 자세히 설명할 때 관계 부사 where절을 썼었죠. 그래서 where, 그 상황에서는 국가가 최고로 잘 교육받은 일꾼을 잃어버린대요. Countries lose their best educated workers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연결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Globalization has resulted in a global brain drain, which refers to the situation where countries lose their best educated workers. 됐습니까? 어, 어려운 문장인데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두 번째 거 봅시다. 자, 이번에는 one such blue moon이 주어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그런 어떤 푸른 달이라는 현상이 occurred, 발생을 했어요. 언제? 천팔백팔십삼 년에 발생을 했대요. 근데 이게 천팔백팔십삼 년 이게 무슨 연도야? 의미가 있는 어떤 연도인가? 우리가 잘 모르겠죠? 그래서 when절이 꾸며줄 거예요. 우리 when절은 아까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꾸며줄 수 있다 그랬잖아요. 또 when절이니까 뒤에 뭐가 오겠어요? 주어 동사 다 오겠죠? 채워볼게요. 이렇게.
A volcanic eruption. Volcanic eruption은 화산 폭발이에요. 화산 폭발이 emitted 라고 해서 emit란 단어는 이렇게 뭐 내뿜는 거거든요. 내뿜었어요. 뭐를? Volcanic dust. 우리 화산 먼지니까 화산재를 갖다가 내뿜었어요. 아, 이 천팔백팔십삼 년은 화산이 폭발되면서 화산재가 내뿜어졌던 그런 해를 가리키는 거네요. 자, 조금 더 늘려볼게요. 자, 근데 이 화산 폭발이 어디에서 있었냐? 이번에는 전치사 on으로 시작하는 전치사 구가 무슨 정보를 주고 있어요? 위치 정보. On the island of Krakatoa라고 했으니까 크라카토아라는 섬의 화산 폭발. 이것이 화산재를 내뿜었는데 화산재를 어디로 얼만큼 내뿜었느냐? thirty miles into the air. 공중으로 무려 삼십 마일이나 화산재를 내뿜었습니다. 이제 이런 표현이 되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영어 표현 중에 Once in a blue moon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게 정말 가끔씩 있는 아주 극히 드물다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인데 실제로 이 blue moon이라는 현상이 나타난 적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때가 언제였냐? 천팔백팔십삼 년이다. 뭐 이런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요만큼 만들었으니까 한번 우리말 보면서 거꾸로 옮겨볼게요. 자, 이러한 푸른 달이 어떻게 했더라? One such blue moon 나타났어요. 나타났다 할 때 occur라는 단어 썼던 거 기억나시죠? Occurred. 언제요? 천팔백팔십삼 년에요. In eighteen eighty-three. 자, 근데 우리 이렇게 천팔백팔십삼이라는 거는 연도죠. 시간이니까 뭘로 수식했어요? When 절로 수식했어요. 자, 이때 어떤 일이 있었어요? 화산 폭발이 있었죠? 화산 폭발 volcanic eruption이었습니다. A volcanic eruption. 자, 근데 어디에서? 어, 크라카토아 섬에서요. On the island of Krakatoa. 어떻게 했어요? 방출을 해냈죠. 방출하다 조금 어려운 단어 emit 있었죠. Emitted. 뭐를 방출했어요? 화산재를. Volcanic dust. 근데 어디로? 공중으로. 그것도 무려 삼십 마일까지. 그래서 thirty miles into the air. 이렇게 표현했다고요. 자, 그럼 엮어봅시다. 이렇게 되네. One such blue moon occurred in eighteen eighty-three when a volcanic eruption on the island of Krakatoa emitted volcanic dust thirty miles into the air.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이제 where도 연습했고 when도 연습했어요. 자, 그럼 이제 그렇죠. 짜잔. Reason에 해당하는 걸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This desire is one reason 이랬는데 이제 이때 desire란 단어 사실 몇 차례 나왔었죠. 어떤 욕구, 욕망을 가리킵니다. 자, 이러한 욕망이요. 입니다. 이다라는 말은 뒤에 보어가 필요하죠. 한 가지 이유입니다. 아쉽다. 조금 늘려볼까? 자, 어떤 욕구, 욕망일까요? 우리 이미 이제 to부정사 편을 배웠으니까 명사 뒤에 이렇게 to부정사가 오면 어떤 일을 할 때가 많다. 이렇게 수식해 줄 때가 많다 그랬죠. 그럼 우리가 갖고 있는 욕구인데 어떤 욕구예요? To share, 공유하고자 하는 욕구죠. 뭐를?
Our thoughts, 우리의 생각, opinions, 의견들, 그리고 experiences, 경험들 이런 걸 갖다가 공유하고자 하는 이러한 욕구가 is one reason, 하나의 이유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어떤 이유인지 잘 모르겠다. 그쵸? 이유라는 말을 자세히 꾸며주려고 해요. 이유는 어떤 관계부사의 수식을 받더라? Why절. 그래서 뒤에 why절이 올 거예요. 절이니까 주어 동사 다 나와야 돼요. 자, 주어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렇게 길었어요. Social media and online social networks. 뭐 소셜 미디어와 온라인 소셜 네트워크가 have become, 되다 이런 뜻이죠. 되었어요. 되다도 혼자 못 써 있죠. 뭐가 됐다는 거지? 그래서 뒤에 보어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되었어요? So popular. 너무나 인기가 있게 되었죠. 그럼 정리하면 뭐예요? 우리의 생각과 의견과 경험을 나누고자 하는 이러한 욕구가 소셜 미디어, 온라인 소셜 네트워크가 그렇게 인기를 끌게 된 한 가지 이유입니다. 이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왜 음식을 먹으러 가도 꼭 막 사진을 찍고 어디 여행을 가도 사진을 찍어서 요즘 이제 열심히 에스엔에스에다 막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걸 왜 그런 거예요? 아, 나 이런 경험을 했어. 너랑 같이 가진 못했지만 그래도 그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 우리 인간에겐 그런 욕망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인기를 끌게 되는 것이다. 뭐 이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말 보고 거꾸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이러한 욕구는요. This desire. 자, 근데 어떤 욕구예요? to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했어요. 공유하려는 욕구. To share. 뭐를? 우리의 생각, 의견, 그리고 경험을요. Our thoughts, opinions, and experiences. 그것들이 바로 하나의 이유예요. Is one reason. 근데 reason이란 말은 무슨 절이 꾸며졌어요? 관계부사 why절. Why social media and online social network 매우 인기를 끌게 된 have become so popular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쭉 이으면 이렇게 되겠네. This desire to share our thoughts, opinions, and experiences is one reason why social media and online social networks have become so popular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이유에 해당하는 세 번째 문장까지 같이 봤습니다. 자, 요번에는 조금 과학과 관련된 이야기 한번 볼까요? There is a contrast principle. Contrast란 단어는 아시죠? 이렇게 뭔가 대조를 이루는 게 contrast잖아요. There is 구문은 이게 중일 아주 초반에 나오는 표현이니까 있다 이런 뜻이에요. 대조 이론이라는 게 있대요. 음, 대조 이론이 뭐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뒤에서 수식을 해줬어요. 자, 관계대명사 that절이 이렇게 꾸며주는 겁니다. 자, 이 대조 이론이란 어떤 거냐면 that affects the way. Way가 방법이란 뜻이 있다 그랬으니까 방식에 영향을 주는 그런 이론이에요. 근데 무슨 방식이요? 어, 잘 모르겠어요. 자, 방식, 방법이란 말을 꾸며줄 거예요. 방식, 방법을 나타내는 관계 부사 누구였더라? How. 그래서 이렇게 쓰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앞에 설명할 때 아, the way랑 how랑 완전 싸웠다 그랬죠. 같이 안 다녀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없이 how는 빠지고 바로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무슨 방식인가 좀 확장을 해봅시다. We see the difference. 우리가 차이점을 알아보는 방식. 우리가 차이점을 뭐 see라는 건 진짜 눈으로 보는 것도 있지만 인지작용으로 이해하고 지각하는 것도 see예요. 우리가 차이점을 알게 되는 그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대조 이론이라는 것이 있대요. 근데 차이라는 게 뭐와 뭐 사이의 차이일까요? Between two things. Between이라는 전치사가 쓰이면 사이에 이런 뜻이잖아요. 두 가지 것들 사이에 차이를 인식하는 방식이래요. 그럼 두 가지가 뭐 두 가지인데요? 봤더니 that are presented 이렇게 표현이 되었다고요. 그래서 이걸 보고 나서 어, 쌤 선물인가 봐요 이러시면 안 돼요. 자, 물론 present 선물이란 뜻도 있습니다만 present 동사로도 쓰여요. 그래서 우리 선물은 어떻게 하죠? 내가 갖고 있으려고 선물 사는 건 아니잖아요. 상대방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근데 잘 봤더니 얘는 뭐예요? are presented라고 해서 수동이죠. 그러면 주어진다 이렇게 수동으로 해석하셔야 되겠네요. 자, 주어지는 두 가지 사물들 사이에 차이점을 인식하는 그 방식에 영향을 미친답니다. 일단 어렵다. 읽, 읽어볼게요, 계속. 자, 그러면 조금 더 확장을 해봅시다. 자, 원래는 이렇게 긴 문장이었어요. There is a contrast principle. 대조 이론이라는 게 있는데 이 대조 이론은 이제 어디에 적용되는 이론이에요? In human perception. 인간의 인식 지각에 적용되는 이론이에요. 근데 이 대조 이론이라는 것은요, that affects the way, 방식에 영향을 준다라는 겁니다. 무슨 방식이요? We see the difference between two things. 이 두 가지 사물을 차이점을 우리가 인식하는 그 방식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가지 사물은 어떤 건데요? That are presented one after another. One after another가 이렇게 연달아죠. 그래서 연달아 제시가 되는 두 가지 사물 사이의 차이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요 정도 되면 번역은 정말 완벽한데 여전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차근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지금 두 가지가 연이어 제시가 된다 그랬어요. 뭐 예를 들면 정말 차가운 물이랑 조금 차가운 물 이렇게 연달아 제시가 되었다고 합시다. 이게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고요? 차이점을 인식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친대요. 예를 들어 그냥 찬물을 저에게 처음 줬으면 어우, 차가워 이랬을 거예요. 근데 진짜 얼음장처럼 찬 물을 먼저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저에게 그 찬물을 주면 제가 막 그렇게 어우, 차가워 이런 식으로 반응을 안 하겠죠. 왜 그래요? 처음에 얼음장처럼 차가운 걸 먼저 먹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인식할 때 그게 절대적인 게 아니네. 연달아서 제시가 되는 두 가지 사이의 이 인식이라는 거는 뭔가 다른 것의 영향, 그 제시 순서의 영향을 받게 마련인 거죠. 아, 그렇구나. 자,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문장이 탄생을 한 겁니다. 자, 좀 문장이 많이 어려웠어요. 우리말 보면서 다시 천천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일단 있습니다. 니까 뭐 쓰면 돼요? There is. 뭐가 있냐면 대조의 원칙이 있대요. A contrast principle. 자, 근데 이 대조의 원칙은 어디에서의 원칙이냐면 인간의 지각에 있어서의 원칙이래요. 그래서 in human perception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것은요, 어디에 영향을 미치냐면 방식에 영향을 미친대요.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때 that절, 관계대명사절을 썼죠. That affects the way. 자, 근데 방식이란 말은 how의 수식을 받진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how 빼고 그냥 주어 동사 이렇게 하면 방식이란 뜻이 됩니다. 자, 어떤 방식이냐면 우리가 차이를 알아내는 방식이래요. The way we see the difference. 자, 근데 무슨 사- 차이예요? 두 가지 사이의 차이. Between two things. 근데 이 두 가지는 어떤 두 가지예요? 차례대로 제시가 되는 거죠. 제시가 되다. Are presented 이었으니까 that are presented one after another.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붙여보니까 이런 표현이 되겠네요. There is a con- contrast principle in human perception that affects the way we see the difference between two things that are presented one after another. 이렇게 문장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관계부사의 두 가지 어려운 이야기를 같이 했어요. 자, 오늘 나왔던 좀 주요 표현들 같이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우리 refer to라는 표현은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뭐라 그랬더라? 에, 나타내다 이런 뜻이었죠. 그래서 refer to page numbers라고 하면 어떤 그 페이지에 있는 쪽수를 나타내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떤 본문에서는 상황을 나타내다 이렇게 표현했었는데 어떻게 되더라? Refer to the situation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eruption은 뭐예요? 폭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산 폭발하면 어떻게 돼요? Volcanic eruption 해주면 됩니다. 화산 폭발에서 나오는 화산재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Volcanic dust 혹은 뭐 volcanic ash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단어는요, emit이라고 읽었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뭔가 가스 같은 걸 막 내뿜는 거였죠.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게 이거예요. Emit greenhouse gases. Greenhouse gas가 지구를 덥게 만드는 그 온실가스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온실가스를 내뿜다. 화산재를 내뿜다 하면 어떻게 돼요? Emit volcanic dust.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얘가 문제였어요. Present라고 할 때는 선물이지만 선물은 남에게 주는 거니까 주다, 제시하다라는 뜻이 있다고요. 그래서 present an image라고 하면 어때요? 이미지를 제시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한 가지만 더 하면 이 present란 단어가 선물 말고 무슨 뜻도 있어요? 현재란 뜻도 있죠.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아니 얘는 이렇게 의미가 상관없는 것들끼리 한 단어에 모여 있어요 하지 마시고 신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 바로 이 순간입니다. 그래서 현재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는 거고요. 현재 지금 내 마음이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present라고 하면 출석한, 어디 어디에 있는이라고 할 때도 쓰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뜻들도 잘 연관 지으셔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명사를 수식한다라는 점에서는 관계대명사와 동일하지만 하지만 그 컵 내부를 들여다보면 얘는 문장 성분으로 기능하는 것이 아니라 부가적인 말, 부사로 쓰인다는 점이 다르다라는 걸 오늘 공부했거든요. 그럼 화면 보면서 오늘 배웠던 내용 같이 좀 정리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와 참 비슷한 듯 하면서도 다르게 쓰이는 관계부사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눠봤습니다. 지금 하단에 오늘의 과제가 나가고 있습니다. 과제 잘 한번 보시면 A time in your life, 여러분 생애의 때라는 말을 관계부사 when절이 쏙 수식하고 있거든요. 요 점을 잘 살려서 여러분 해석도 한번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정말 팔방미인, 안 쓰이는 곳이 없는 접속사 that이 이끄는 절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눠볼 거예요. 다음 시간도 꼭 함께 하시고요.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